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오 일 토요일 사무엘상 십삼 장에서 십오 장. 제목 나의 체면과 사람과의 관계가 하나님보다 앞서지는 않는지. 인물은 사람들이 자신을 떠날까 해서 스스로 일을 해결하고 힘센 자들을 모으고 자신의 인기와 권위를 자꾸 확인하려고 든다. 하나님께서 침묵이라는 강한 대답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누가 죽을 자인지를 명확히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대답은 안 듣는다. 결국 돌이킨다는 것이 사무엘의 옷자락을 잡는 것이고 체면을 살려달라고 부탁하는 것이다. 그 다음이 하나님이다. 마귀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셔서 잘 모르겠다고 알면서 회피한다. 내가 죽을 죄인인 사실 앞에 서는 것을 피한다. 하나님은 끝까지 추격하셔서 알게 하신다. 누가 죽을 자인지를 침묵으로 말씀하신다. 일어나지도 않을 일의 기미만 보고 단정하고 바로 조치를 취하는 배후의 뿌리 깊은 죄악을 다 캐어내고 싶어 하신다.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작고 하찮은 자로 여길 때가 아니면 제사장이 하는 일을 이러저러한 핑계를 다 준비해놓고 자기가 하는 둘 중 중간이 없는 사울의 태도를 본다. 나와 흡사하다. 내가 기다렸지만 응답이 늦고 뭔가 내가 원하는 상황들이 흩어지고 있는 것 같을 때 내가 나서서 어떻게 하고야 마는 교만. 급한 것이 교만이고 죄악이다. 아빠의 회복 소식이 오지 않으니 혼자 걱정하는 것이 죄악이다. 기도하고 있는 베스트와 세론의 변화가 더디니 내가 어떻게 해야 할 것 같은 것, 기어이 내가 어떻게 하고야 마는 것이 죄악이다. 하나님은 침묵하셨잖아요 라고 말하고 있는 사울의 영혼은 알고 있었지 않았나 싶다. 하나님은 죽을 자를 찾겠다고 제비를 뽑았을 때 사울과 요나단 두 사람이 뽑히고 죽어야 할 요나단을 백성들이 살리는 대목에서 이미 너무나 큰 소리로 사울에게 죽을 자라는 자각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었다. 내가 사울의 전철을 밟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 더 두렵다. 응답이 느리다고 해서 성급하게 내가 어떤 조치를 하는 것, 그것만이라도 하지 말아야겠다. 간직하고 싶은 성경 구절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 절. 사울이 간청하였다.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나의 백성 이스라엘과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제발 나의 체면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나와 함께 가셔서 내가 예언자께서 섬기시는 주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의 생활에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내가 떡볶이 모임을 만들어 볼까? 만나는 사람마다 뭔가 집으로 초대하거나 친구로 지내려고 하는 모든 활동들에서 성급한 부분이 항상 있다. 하물며 독일어 공부도 정말 폭풍처럼 하니 말이다. 오늘만이라도 천천히 숨을 좀 돌려야겠다. 그래봐야 교원과정 수업을 몰아서 듣는 일이 아직도 남아있고 과제도 작성해야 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숨을 좀 돌린다.
묵은 씨여서 체념하고 마지막 기회라도 주고 버리자 싶어 물에 담가놨던 깻잎과 부추를 일단 심고 뭔가 공부와는 좀 거리를 두는 하루를 보내야겠다. 맹렬하지 않은 하루가 되도록 살살 보내봐야겠다. 그리고 누군가 징계를 받고 누군가 내 기준에 맞지 않은 사람이 나타날 때 죽을 자라 여겼던 그에 대한 맹렬한 분노와 기세를 주님께 드린다. 기도. 주님, 제가 주님 앞에서 죽을 자입니다. 그러나 살리시고 선택해 주셨습니다. 주님 앞에서 작아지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일과와 계획을 주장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제 뜻대로 해왔던 것들에서 떠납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